가만히 이제 뭐 낮에 아무 일 없이 그냥 잘 앉아가 있는데 갑자기 왼손은 괜찮은데 오른손 한쪽 손이 손가락이 전부 다 바들바들바들바들 뜨는 거예요. 추운가 싶었는데 추울락 하면 왼쪽 오른쪽 다 추워야 되잖아요. 뭐지? 이렇게 생각하고 일시적인가 싶어서 가만히 있어 봤거든요. 근데 너무 심하게 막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떨길래 한쪽 손으로 이쪽 손을 잡았어요. 잡았다가 다시 놔봤거든요. 그러니까 또 뜨뜨뜨뜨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주머니에 손을 넣었어. 그하고 다시 꺼냈거든요. 또 바들바들 뜨는 거예요. 그 혈액순환 되라고 막 비볐거든요. 두 손을 빌듯이. 그런데 안 낫는 거예요. 와, 이거 진짜 뭐 병인가 싶어가 되게 무섭잖아요. 그래서 어, 이건 심리인가 뭔가 싶어가 호오포노를 마구 하기 시작했습니다. 네, 미안해 용서해줘 고마워 사랑해. 미안해 용서해줘 고마워 사랑해. 감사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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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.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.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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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했는데 어, 이십 분 내로 진정이 됐고요. 지금 멀쩡합니다. 돈 벌었습니다. 왜냐? 약을 살 뻔했는데 안 샀으니까. 네. 일단은 호오포노포노는 내 인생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고, 예, 너무 의지되고 마음이 편해지고, 네, 수호천사 같은 그런 느낌? 음, 의지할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미안해, 용서해줘, 고마워, 사랑해. 요 네 마디가 호오포노포노입니다. 네, 반복으로 하는 건데요. 미안해, 용서해줘, 고마워, 사랑해. 요 네 가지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한 개만 반복해도 되고요. 네 가지 모두 해도 됩니다. 가식으로 해도 되고 진실이 없어도 됩니다. 이 말 자체가 효과가 있습니다. 미안해, 용서해줘, 고마워, 사랑해. 미안해, 용서해줘, 고마워, 사랑해. 속은 사실은 못됐는 사람도 효과는 있습니다. 말 자체가 효과 있기 때문에 내 속과 이 말하고 안 맞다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냥 하면 됩니다. 말만 하면 됩니다. 미안해, 용서해줘, 고마워, 사랑해. 미안해, 용서해줘, 고마워, 사랑해. 미안해, 용서해줘, 고마워, 사랑해. 고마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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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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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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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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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고마워, 고마워, 사랑해, 미안해, 미안해. 고마워, 사랑해, 미안해, 고마워, 사랑해, 미안해, 고마워. 사랑해, 사랑해, 미안해, 미안해, 고마워, 사랑해, 미안해.
마음속으로 해도 됩니다. 꼭 소리 내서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저는 마음속으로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겉으로 하는 거고 마음속으로 가능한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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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미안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미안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완전 금전운이 거지인 사람들도 조금 덜 거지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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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너무 안 좋은 사람도 몸이 그나마 좀 좋아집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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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